팬들이 콘서트 홀에 들어서자마자 그들은 숨이 멎을 듯한 장엄한 광경에 압도당했습니다. 각 좌석에는 고급스러운 쿠션과 화려한 분홍색 장미들이 섬세하게 배치되어 있었죠. 무대 위의 조명은 부드럽게 장미들 위에 빛을 뿌리며 이 아름다운 꽃잎들을 은은하게 춤추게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잊을 수 없는 밤을 위한 무대를 준비하는 시각적인 향연이었습니다. 콘서트가 시작되자 무대에 등장한 주인공에게 관중들은 열광적인 박수와 환호로 반응했습니다. 그의 벨벳처럼 부드러운 목소리는 공간을 가득 채우며 청중들을 마법의 세계로 이끌었죠. 하지만 팬들을 매료시킨 것은 단순히 그의 목소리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카리스마 그리고 팬들에게 전달되는 진실된 사랑과 정열이었죠. 팬들은 단순한 공연 관람을 넘어 가수와의 깊은 정신적 연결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콘서트 도중 주인공은 잠시 멈추어 섰고 그의 얼굴엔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장미 한 송이를 부드럽게 집어들고 눈에 반짝임을 띠며 관중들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팬들은 숨죽인 채 그의 다음 행동을 기다렸죠. 그는 팬들 각각에게 장미를 전달하며 이 작은 선물을 통해 그들에 대한 감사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독특한 선물을 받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장미들은 단순한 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주인공이 팬들에게 전하는 헌신과 열정의 상징이었죠. 이 작은 제스처는 팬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들의 끊임없는 지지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달한 것이죠. 이 순간 주인공은 단순한 예술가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과 따뜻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